지금 보시는 영상은 로보월드 이공이오에서 복싱을 하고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인데요. 국내 최대 로봇 전시회 로보월드 이공이오에서 단연 화제의 중심은 휴머노이드 로봇이었습니다. 특히 삼성도 곧 휴머노이드 로봇을 출시할 것이라는 소식은 로봇 테마에 불을 붙이며 이 산업이 더 이상 먼 미래가 아닌 당장의 핵심 투자 영역임을 선언했습니다. 왜 전 세계가 휴머노이드에 열광하고 로봇 테마가 과거와는 차원이 다른 폭발적인 성장을 예고하고 있는지 그 배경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시장의 패러다임이 바뀐 핵심은 바로 로봇의 형태가 인간을 닮아가기 시작했다라는 점인데요. 기존의 산업용 로봇은 공장에서 특정 공정만을 수행하도록 팔이나 바퀴 모양으로 특화된 전용 기계였습니다. 하지만 휴머노이드 로봇은 인간의 신체 구조를 모방함으로써 인간을 위해 설계된 모든 환경과 도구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로보월드에서 선보인 휴머노이드 로봇들은 용접기를 들거나 물류창고에서 상자를 옮기는 등 인간의 영역을 침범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는 곧 공장 자동화 수요를 넘어 물류, 건설, 서비스, 의료 등 훨씬 광범위한 산업에 즉시 투입 가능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삼성전자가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을 공식화하고 테슬라가 옵티머스를 자사 공장에 투입하려는 것도 이 휴머노이드 형태가 범용성과 확장성을 담보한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시장에 본격 참전하며 휴머노이드 시대의 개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로봇의 형태적 변화가 하드웨어적 진화라면 에이아이와의 융합은 로봇에게 지능을 부여하며 소프트웨어적 한계를 돌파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 특히 엘엘엠은 로봇이 인간의 복잡한 명령이나 의도를 이해하고 이를 실행 가능한 동작으로 스스로 변환하게 만듭니다. 과거처럼 모든 동작을 사전에 코딩할 필요 없이 로봇이 스스로 주변 상황을 인식하고 판단하는 physical 에이아이가 현실화된 것입니다. 이러한 실시간 판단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지피유의 막대한 연산 능력 덕분인데요. 지피유는 로봇의 눈으로 들어오는 방대한 데이터를 즉각적으로 분석하여 지연 없는 유연한 동작을 가능하게 합니다. 에이아이 반도체가 곧 로봇의 두뇌 성능을 결정하는 시대입니다. 로봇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경제적 요인들이 뒷받침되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저출산과 고령화로 제조 및 서비스 현장의 인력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로봇은 이 부분을 채우고 유일하고 필수적인 대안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로봇 도입은 더 이상 효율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로봇의 핵심 부품인 감속기, 액추에이터, 센서 등의 기술력이 높아지고 제조 단가가 하락하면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상용화와 대량 생산이 가능한 경제적 tipping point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부품 기업들 역시 이번 로보월드에서 혁신적인 휴머노이드 전용 부품들을 대거 선보였는데요.
휴머노이드 로봇은 범용적인 형태로 산업 침투력을 높이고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두뇌를 얻었으며 인력난이라는 시대적 수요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같은 대기업들의 공격적인 참전 선언은 이 시장 개화의 신호탄이며 앞으로 로봇 테마는 에이아이 반도체와 함께 우리 산업의 지도를 완전히 바꿀 핵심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엄청난 급등이 나올 종목들 전부 소개해 드릴 겁니다. 지금 시장에 큰 관심을 모은 종목들, 거기에 저평가된 종목까지 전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놓치지 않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핵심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매일 이 장마감 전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함께 매수를 진행하고 있죠. 제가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왼쪽에 보시면은 텔레그램 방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번에도 어김없이 장 마감 전에 세 종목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대응해서 그 다음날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린 무료 급등주는요, 이 고영인데요. 이 고영 고가 기준 이십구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지금 장 마감 기준으로 해도 이십삼 점 사육 퍼센트 이만 백 원으로서 이만 원 돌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전날 대응을 했기 때문에 이 수익 고스란히 가져갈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 오늘 영상 처음 접하신 시청자분들, 이번 무료 급등주 놓치셨다고 해서 절대 아쉬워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이 무료 급등주 받아서 수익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시청자분들은 영상 상단에 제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왼쪽에 보이는 소통방 초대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 보신 구독자분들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무료 급등주는요, 피아이입니다. 고가 기준 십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 보여주었고요. 장 마감 기준으로 봤을 때도 십삼 점 칠 퍼센트 수익권 보여주면서 구천이백십 원으로 마감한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무료 급등주는요, 덕산 하이메탈입니다. 덕산 하이메탈 오늘 고가 기준 십오 점 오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요. 장 마감 기준으로 봤을 때도 십이 점 팔구 퍼센트 칠천백팔십 원으로 장 마감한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내드린 이 세 종목 모두 다 수익이 나왔고요. 이 첫 번째로 말씀드린 고영 이십구 퍼센트, 그리고 두 번째 피아이 십구 퍼센트, 마지막 덕산 하이메탈 이렇게 십오 퍼센트라는 충분히 수익 간단하게 가져갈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해당되는 무료 혜택이었고요. 이 백만 원만 투자를 하셨더라도 충분한 수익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대응하셨더라면 이 수익 고스란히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수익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시청자분들도 나도 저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 아, 안되겠다, 지금 손실 났는데 수익 전환하고 싶다, 수익 얻고 싶다, 이 소통방 들어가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제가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상단에 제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보내시면 됩니다. 많이도 아니고 딱 오 초만 투자하시면 돼요. 그럼 이 왼쪽에 보이는 구독자 전용 백 퍼센트 무료 실전 매매방 제가 초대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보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시청자분들께 금전적 요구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천 원 한 장 받지 않는다라는 소리니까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수익 원하시는 분들 이 옆에 소통방 들어오셔서 무료 급등주 받으셔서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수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슈, 이 삼성 로봇 출시로 인해서 이 자동으로 관심을 가는 게 바로 이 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이겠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 로봇의 핵심 부품을 직접 개발하고 생산한다라는 점입니다. 즉, 액추에이터, 감속기, 제어기 이 모두 자체 기술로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덕분에 기술 경쟁력과 함께 이 가격 경쟁력도 확보를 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외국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독자 생태계를 구축한 것이 이 국내 로봇 업계에서도 매우 드문 사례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에서도 그런 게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반영이 돼서 주가가 굉장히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 국내 최초로 이 이족보행 로봇 휴보를 개발한 기술진이 만든 회사라는 겁니다. 이 기술을 기반으로 현재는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역량을 집중을 하고 있는데, 국내 최초 이족보행 로봇 휴보를 포함해서 산업 현장 에이아이 작업 파트너 이 알비 시리즈 로봇도 있고요. 그리고 이동형 양팔 로봇 알비와이 원도 있습니다. 이, 이 중에 이 알비 시리즈 산업 현장의 작업 파트너는 사람과 같은 공간에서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는 로봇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뭐 용접이라던가 조립, 검사 등 정밀 공정에 활용이 되고 있고요. 이 특히 위빙 용접 이 로봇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중공업과 협력을 해서 에이아이 탑재 용접 로봇 공동 개발 중에 있고, 단순 반복 작업을 넘어서 에이아이 기반의 조선업 특화 로봇 시장을 지금 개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동형 양팔 로봇 알비 와이 원인데요. 이 로봇은 지금 글로벌 연구소가 쓰는 표준 연구 로봇입니다. 이 로봇은 다리에 이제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동하면서 양팔을 자유롭게 조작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 연구에 매우 적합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라던가 엠아이티, 뭐 유씨 버클리 등 글로벌 연구기관과 기업에서 이 로봇을 에이아이 및 로봇 제어 연구용 표준 플랫폼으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 즉 이 로봇이 세계 연구 현장에서 에이아이 로봇의 표준 장비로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기존의 룰 기반 제어 방식을 넘어서 강화학습 기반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로 인해서 자율성과 이 학습 능력을 갖춘 로봇을 계속해서 진화시키고 있다라는 건데, 이 기술이 로봇이 스스로 환경을 학습하고 상황에 따라서 자율적으로 판단하고 움직일 수, 움직일 수 있게 만듭니다. 즉 단순히 명령을 수행하는 로봇이 아니라 생각하는 로봇으로 진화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움직임이 시장에서도 즉각적인 반응을 일으켰고요. 뭐 최근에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 이 방한과 함께 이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 이 협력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기사로 띄워드린 닥터로봇 국책과제 그리고 삼성 휴머노이드 로봇 출시 기대감까지, 그로 인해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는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이 결합하는 산업, 이 패러다임 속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명실상부 에이아이 로봇 대장주로 자리를 잡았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와 같은 해, 최근 이슈로 인해서 이 상승이 나온 종목, 그 핵심주들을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일 초도 스킵 없이 시청해서요, 중요한 내용 반드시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종목은요, 바로 로보스타입니다. 로보스타의 핵심 사업은 로봇 기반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제공이고요. 에이아이 기술은 이 솔루션의 정밀도와 자율성을 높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로보스타는 주로 제조 자동화에 필요한 로봇 및 시스템을 제공을 하고 있고, 에이아이 기술을 이 분야에 접목시키고 있습니다. 로보티즈처럼 액추에이터를 에이아이 시대의 지피유로 비유하는 그런 직접적인 평가는 좀 적어요. 하지만 지능형 로봇 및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 기업으로서 에이아이와의 연관성은 매우 깊다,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로보스타의 로봇들은 이 비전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체결 위치를 또 인식하거나 컨베이어 흐름과 로봇을 실시간으로 동기화하는 그런 기술 등 자동화 시스템에 필요한 지능형 기술을 계속해서 적용시키고 있고요. 결국 로봇의 제어 및 작업 효율성을 높이는데 에이아이 기반 기술이 필수적으로 활용이 되면서 이게 로보스타가 추구하는 스마트 팩토리 혁명의 핵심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로보스타는 또 이 엘지 계열의 이제 엘지전자의 계열사로 볼 수가 있는데, 이 엘지그룹의 에이아이 및 자율주행 로봇 투자 전략에 따라서 시너지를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이 엘지그룹이 미국의 이 에이아이 자율주행 로봇 기업 이 베어 로보틱스의 또 지분을 또 인수를 해서 로봇 사업을 강화할 때 로보스타가 또 최대 주주로서 함께 수혜주로 부각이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미국의 뭐 제이피모건 등 뭐 대형 금융기관이 로봇공학에 대규모 투자를 진행한다는 그런 또 소식이 전해지면서 로보스타와 같은 산업용 로봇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이 수혜주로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급등세를 보여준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지뿐만 아니라 이 삼성중공업, 이 삼성중공업이 조선용 로봇 개발을 추진한다는 그런 소식에 로보스타의 산업용 로봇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시장에 또 한 번 관심을 받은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에이아이 및 이 지능형 로봇 테마가 강세를 보일 때마다 로보스타는 관련주로 계속해서 언급이 되면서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자주 보이고 있고, 로보스타가 스마트 공장 혁명을 이끄는 그런 핵심 기업으로 인식이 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핵심 종목은 이 원익홀딩스인데요. 이 원익홀딩스의 에이아이 및 이 지피유의 연관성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반도체고, 두 번째로는 로봇 솔루션인데, 이 첫 번째 반도체는 원익홀딩스의 자회사 원익 아이피에스를 통해서 반도체 및 비스-, 디스플레이를 장비를 이제 생산을 하면서 이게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인프라인 지피유와 간접적으로 연관이 되고 있습니다. 지피유와 같은 그런 고성능 에이아이 반도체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첨단 공정 장비가 필수적인데, 원익 아이피에스는 메모리 및 시스템 반도체 제조 공정에 필요한 그 장비를 공급을 하면서 에이아이 서버 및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에 따른 그런 반도체 장비 수요 증가에 수혜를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원익홀딩스가 주가가 굉장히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 투자 위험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상승세를 보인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원익홀딩스가 아직까지도 저평가된 그런 종목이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로봇 솔루션인데, 원익홀딩스의 자회사 원익 로보틱스를 통해서 에이아이 로봇 분야를 직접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뭐 자율 이동 로봇 에이엠알이라던가 로봇손, 뭐 알레그로핸드, 뭐 로봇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특히 이 촉각 센서 기반의 정밀 로봇손이 이제 알레그로핸드, 이 알레그로핸드가 이제 인간 수준의 정교한 물체 파지가 가능한 하드웨어 설계로 주목을 받았죠. 최근 로봇 파지를 이제 위한 세계 최대 규모의 에이아이 데이터 세트 개발을 소식이 또 전해져서 원익 로보틱스의 로봇 핸드 기술력이 재, 재부각되기도 했죠. 그래서 이제 협력사인 뭐 메타라던가 추가적으로 에이엠디, 아이비엠 등이 참여하는 이 에이아이 얼라이언스에 가입을 해서요, 에이아이 하드웨어 활성화 및 소프트웨어 최적화 분야에서 공동 연구 개발 및 협력을 펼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로보스타와 마찬가지로 정부 투자 이제 확대 수혜들 또 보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메타, 에이엠디, 뭐 아이비엠 등 이뿐만 아니라 이 테슬라의 로봇 옵티머스 상용화 임박 등 이 글로벌 로봇 시장 확대 기대감에 따라서 이 로봇 파츠 중에 이 손, 로봇손 및 솔루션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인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익홀딩스가 에이아이 로봇 기술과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기반인 그 반도체 장비라는 이 두 가지 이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동시에 확보하고 있어서 시장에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중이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핵심 세 번째 종목 바로 두산 로보틱스인데요. 두산 로보틱스는 협동 로봇의 지능화 및 휴머노이드 기술 확보를 위한 에이아이와 지피유 기반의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는 지능형 로봇 시대를 주도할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두산 로보틱스는 엔비디아의 로봇들, 정확히는 로보틱스 시뮬레이션 플랫폼입니다. 이제 거기 그것에 대한 이제 솔루션을 선보였어요. 이 시뮬레이션에서 에이아이 학습 및 테스트를 거친 그 작업을 실제 로봇에 빠르게 적용해서 개발 속도와 효율을 높이는 그런 핵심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에이아이 인식, 뭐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 발전을 가속화하는 그런 핵심 요소로 볼 수가 있고요. 두산 로보틱스는 이러한 지피유 기반의 환경에서 협동 로봇의 지능형 솔루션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이 국내 기업 이제 에이딘 로보틱스와 엠오유 체결을 그런 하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두산 로보틱스가 차세대 로봇 기술 확보 및 휴머노이드 로봇 솔루션 확장이라는 그런 명확한 성장 전략을 가지고 있음을 지금 시장에 보여주고 있어요. 이 소식이 로봇이 단순히 정해진 동작을 반복하는 것을 넘어서요, 작업자의 행동과 힘까지 모사할 수 있는 그런 지능형 로봇 시대를 주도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이 종목은요, 최근에 로봇 테마로서 상승을 보이고 있었지만 장 전체적으로 하락세를 보이면서 그 영향으로 조정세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이 하지만 로봇 테마가 여전히 뜨겁고 관심도가 높기 때문에 이 상승 여력은 충분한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외인과 기관들은 긍정적으로 매집을 이어가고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매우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슈로 상승 모멘텀을 형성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은 이 시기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종목 바로 알려드려서 대응해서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알려드릴 겁니다. 이 히든 종목 제가 어떻게 알려드리냐? 영상 상단에 제가 전화번호 하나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 이것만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왼쪽에 보이는 소통방 입장 신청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이 소통방 안에 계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이 히든 종목 바로 알려드려서 대응해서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백 퍼센트 무료 구독자 전용 실전 매매방도 제가 초대를 드리고 있어요. 여기서 두세 종목 알려드리면서 무료 급등주 전해드리고 있죠. 여기서 부가적으로 수익 더 챙겨갈 수 있게끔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히든 종목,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이 여러가지 정보들 알려드리는 정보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손실난 부분 메꾸고 수익 전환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이 모든 혜택 간단히 얻을 수 있는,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무료 혜택이고요. 이 혜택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 이것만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많이도 아니고 딱 오 초만 투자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는데, 제가 하루에 선착순으로 서른 분만 모셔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서른한 분째부터는 제가 죄송하지만 일절 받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서른 분 안에 들 수 있도록 신속하게 문자를 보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숫자 구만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응원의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